김동완, 서윤아와 결혼 임박? 해외여행 가서 싸워보자. 김동완 서윤아 커플이 찜질방 데이트를 한다. 6월 12일 오후 9시 30분 방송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 118회에서는 이다혜 심진화 이수지가 새로운 선생님으로 전격 부임한 가운데 김동완과 서윤아가 숲속에 위치한 찜질방에서 힐링을 만끽하는 모습이 그려진다. 앞서 서윤아는 김동완의 가평집을 처음 방문해 가평살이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냈던 터 이후 두 사람은 한 산속 찜질방으로 데이트를 떠나 달달한 시간을 이어간다. 특히 김동완은 이날 찜질복으로 갈아입고 나온 서윤아를 보자마자 우리 윤아는 찜질복을 입어도 예쁘네 라고 감탄해 찜질방을 더욱 후끈 달군다. 그런 뒤 두 사람은 수건으로 양머리를 만들어 인증샷을 찍는가 하면 이마로 달걀 깨기 게임은 물론 커플 촌캉스룩 입고 패션쇼까지 선보이는 등 쿵짝 케미를 발산한다. 또한 가마솥 솥뚜껑 닭볶음탕을 주문해 폭풍 먹방에 돌입하는데 이때 김동완은 라면 먹방을 좋아한다 는 서윤아의 말에 그녀만을 위한 라면 먹방쇼까지 감행한 뒤 하트 모양의 철판 볶음밥을 야무지게 만들어 서윤아를 미소짓게 한다. 김동완의 지극정성 데이트 코스에 행복해하던 서윤아는 나 뉴욕 여행 다녀온 뒤에 계속 오빠랑 가평에 온 것 같은데 가며들었나 봐 라고 수줍게 말한다. 스튜디오에서 이를 들은 두 사람의 오작교 심진화는 김동완 동네에 온 것 같은 건지 계속 있었던 건지 누가 알 거야 라고 의심을 장렬해 모두를 빵 터지게 만든다. 급기야 이승철은 윤아, 앞으로 가평에 살 것 같은데 라며 핑크빛 촉을 세운다. 달달한 분위기 속 서윤아는 주위 사람들이 결혼하기 전에 남자친구와 해외여행을 꼭 한번 해보라고 한다 라고 이야기한다. 이에 김동완은 맞다. 해외여행을 가면 자주 싸우니까. 그럼 우리도 해외 나가서 시원하게 싸워볼까? 라고 곧장 호응한다. 김동완의 깜짝 제안에 서윤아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두 사람의 첫 해외여행은 성사될 수 있을지 관심이 치솟는다.